숨을 최대한 쉬지 마. 사람 잘 안 죽어. 숨을 최대한 쉬지 마.
오랜만에 이 녀석은 누구인가?
사람 잘 안 죽어.
하하하. 카메라맨 아닌 것인가?
카카오티 택시처럼 내가 고를 수 있는 퀵 없나?
내가
3,800원부터 다양하게 카카오티 퀵 배송.
너는?
코웨이 비렉스.
난 바로
매트리스가 스마트해지면 오늘은 탄탄하게,
최신형 카메라맨이다.
컨디션에 따라 맞추고 왼쪽 오른쪽 따로따로 맞출 수 있죠.
뭐라고? 최신형
매트리스도 스마트하게. 코웨이 비렉스.
비렉스 안마의자 처음이죠? 이런 안마의자. 코웨이 비렉스.
뭐야? 라고 할 줄 알아.
만날 거야. 당신이라는 개척자의 필사를 함께 가자.
천년이 지나도 너는 절대로 날 이길 순 없다.
붕괴 스타일.
뭐라 했어? 너 밥. 나의 돌머리 킥으로 잃어버릴 수 있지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